우리가 웹 또는 앱 서비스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관리자 사이트가 필요합니다. 관리자 사이트를 흔히 admin 사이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admin 사이트를 만들 때 활용할 수 있는 admin 템플릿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개발자분들은 그래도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비개발자분들은 아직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admin 사이트를 구축하는 프로세스를 간단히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범위 산출입니다. 어, 뭔가 머릿속에 어느 정도 생각이 정리되어 있으면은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되지만 아직 그 admin 사이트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잘 모르는 경우에는 마인드맵 툴을 이용을 해서 흩어진 생각들을 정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생각들이 정리가 된 다음에는 엑셀이나 스프레드시트를 이용을 해서 sitemap 또는 인포메이션 아키텍처라고 이야기를 하는 아이에이를 정리를 합니다. 이 앞에 과정을 통해서 범위 산출이 어느 정도 되고 난 다음에는 설계 단계로 넘어갑니다. 설계 단계에서는 첫 번째로 기능 정의가 필요한데요. 앞에서 이제 sitemap으로 어느 정도의 메뉴들이 정리가 되어 있으면은 그 메뉴별로 어떤 기능들이 필요한지 핵심 기능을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뭐 아이에이를 정리하는 과정이랑 연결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이때는 뭐 본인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잘 정리하는 것도 좋지만 admin 사이트를 이용하는 현업 담당자, 운영자들의 이야기를 최대한 많이 귀담아 듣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또 기능 정의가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플로우 차트를 그리면 좋아요. 위에서 어느 정도 메뉴는 정리가 되었지만 실제로 사이트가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거쳐야 되는 일련의 순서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플로우 차트를 통해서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은 저희가 누락되는 페이지 없이 꼭 필요한 기능들을 매끄럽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플로우 차트를 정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유아이 설계를 진행합니다. 유아이를 설계할 때는 가장 좋은 거는 이제 경쟁사의 admin 사이트를 보는 것들이 가장 좋은데, 사실 경쟁사 admin 사이트를 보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다 비공개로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쟁사의 admin을 좀 참고할 수가 없는 경우에는 음, 이미 데모 페이지를 많이 제공하는 그 카페이십사나 고도몰 같은 그 쇼핑몰의 데모 페이지를 봐도 admin을 설계할 때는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유아이를 설계를 마치고 나면은 어, 기획자한테 요구하는 그런 기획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디자인 퍼블리싱 단계인데요. 어, 이 과정에서는 앞에 있는 유아이 설계 문서들을 보고서 이제 전체적인 admin 사이트의 레이아웃을 정리하고 기본적인 뭐 게시판이나 어떤 입력과 저장을 하는 여러 가지 폼들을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레이아웃들이 다 정리가 된 상태에서는 마지막으로 개발자분들이 개발을 해서 admin 사이트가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그 부분은 여기 삼 번 디자인 퍼블리싱 단계에서 활용할 수 있는 admin 템플릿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Admin 템플릿. 저도 한 십 년 정도는 지금 소개해드린 이 프로세스에 따라서 이제 admin 사이트를 구축을 했는데요. 어, 최근 삼 년 동안은 이 admin 템플릿을 이용을 해서 admin 사이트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뭐 개발자분들이 템플릿을 이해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적은 비용으로 시간을 줄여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샘플을 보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metronic이라는 admin 템플릿의 데모 화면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뭔가 깔끔하게 정리된 admin 사이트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왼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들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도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보여지는 이런 내비게이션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필 이름 클릭했을 때 우측에서 화면이 슬라이드 돼서 나오는 이러한 유아이도 이미 구현이 되어 있어요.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반응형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 해상도에 따라서 유아이의 배치가 바뀌게 되는데 이것도 이미 구현이 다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뭔가 개발되진 않았지만 껍데기는 이미 다 만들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씨알유디라고 이제 그룹핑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admin 만들 때 저희가 많이 쓰는 용어예요. C는 create, R은 read, U는 update, D는 delete의 약자인데 저희가 admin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생성하고 조회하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유아이 요소들이 여기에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input 화면들인데 어, 저희가 이제 컨텐츠를 업데이트 할 때 필요한 이런 유아이들이 미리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checkbox 유아이도 조금 더 디자인된 형태의 다양한 샘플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메뉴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이제 메가 옵션이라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유아이가 조금 더 정돈된 형태의 유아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래 폼 위젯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date picker라고 해가지고 날짜를 선택하는 유아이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date range picker라고 해가지고 시작일과 종료일을, 시작일과 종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유아이가 이렇게 깔끔하게 미리 만들어져 있어요. 저희가 실제로 사용할 때는 요 개발상에 있는 그런 클래스만 불러와서 코드상에 넣게 되면은 바로 이 유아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또 에디터 샘플들이고요. 뭐 굉장히 다양한 샘플들이 미리 다, 미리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보면은 유효성 체크할 때 필요한 validation 유아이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데이터 테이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데이터를 이제 활용하는 테이블이에요. 데이터를 이제 조회하고 필터하는 이런 테이블도 미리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select box에서 이렇게 조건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바로바로 이제 데이터가 조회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제 저희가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하고 연결만 시켜주면은 이렇게 동일한 액션을 바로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화면들은 지금 보신 유아이 요소들을 조합해 가지고 어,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샘플 유아이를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뭔가 유저 정보를 보여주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 프로필 정보에 사용하는 유아이들, 그리고 프로젝트에 필요한 유아이도 미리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구현이 되어 있는 화면을 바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래 보셨던 유아이 요소들을 조합해서 이러한 화면을 직접 만들어도 됩니다. 네, 지금까지 데모 화면을 봤는데요. 이렇게 이제 admin 작업에 필요한 레이아웃과 유아이들이 다 준비되어 있는 템플릿을 저희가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 metronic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정리가 잘 되어 있는 템플릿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데모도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고 어, 언어도 다양한 개발 언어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형태로 되어 있기도 하고 뭐 Angular, React, Vue.js까지도 지원을 해요. Laravel이라고는 제가 뭐 처음 들어보는 언어이긴 한데 뭐 여러 가지의 개발 환경을 모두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상단에 보면은 이제 개, 실제 개발에 필요한 문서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요 Docs 메뉴에 가시게 되면은 개발에 필요한, 개발자들한테 필요한 이런 정보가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또 비디오 샘플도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초반에 저희가 템플릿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이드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어, 요 라이센스 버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요. 네, 가장 기본적인 기능을 지원하는 레귤러 라이선스가 한 삼십오 달러, 한 사만 얼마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아마 거의 대부분의 기능을 지원하는 Extended 라이선스가 한 구백오십 달러 정도, 약 한 백십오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템플릿을 구매하게 되면은 뭐 소스를 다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 그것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의 클래스를 선언해 가면서 저희한테 필요한 admin 사이트를 좀 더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admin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metronic이라는 템플릿을 보여드렸는데, 요 Envato Market이라는 데 가게 되면은 굉장히 다양한 아이티 관련 소스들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admin 템플릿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뭐 지금 보신 것 외에도 다양한 템플릿을 검색해 볼 수가 있고요. 미리 보기를 통해서 데모를 확인하고 마음에 드는 것들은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admin 사이트를 구축할 때 디자인 퍼블리싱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admin 템플릿 샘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